욥기 삼 장 전체가 일 절부터 이십육 절이 욥의 독백인데, 첫째는 일 절로부터 십 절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합니다. 두 번째는 십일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는 자기가 죽어, 죽어서 나왔으면 하는, 하는 이런 말이 나오죠. 세 번째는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은 쉽게 말하면 죽기도 힘들다. 이같이 욥의 독백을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두 번째는 내가 태어날 때 죽어서 났으면 좋았을 뻔했고, 세 번째는 내가 지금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죽기도 힘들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어, 제럴드 시저에 대해서, 제럴드 시저라고 하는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드렸습니다. 제럴드 시저 목사님이 이제 인디안 페스티벌에 갔다가 미니밴을 타고 자기와 자기 어머니, 자기 아내, 그리고 애들 네 명, 이렇게 일곱 명을 태우고, 어, 거기서 정확하게 한 여덟 시 십오 분쯤 출발했대요. 근데 상대방에서 오는 차가 백사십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로 이 제럴드 시저 목사님 차를 부닥쳤죠. 그래서 삼 대가 제가 죽었다 그랬어요. 자기 어머니가 그레이스가 돌아가시고, 또 그 자기 부인 린다가 돌아가고, 또 자기 아, 딸인 다이아나가, 다이아나가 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뭐 갑작스럽게 일어났다. 그래서 상대방 차도, 상대방 차도 인디안이 몰았는데 그 인디안 부인이 만삭이, 만삭이 됐었대요. 근데 인디안은 이 사람은 살아났는데 부인은 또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고가 그 스포켄에서 일어난 거죠. 근데 제 제럴드 시저 목사님이 에, 자기가 이러한 에, 일을 겪고 나서 제일 이제 큰 거는 뭐냐면 상실이죠. 상실, 상실감.
어머니, 부인, 자녀 이렇게 잃어버린 이 상실감 때문에 어, 사실은 자기가 죽고 싶었대요. 근데 그 막내 아들이 이 존인데, 두 살 난 존인데 얘가 그 이 대퇴골이 부러졌답니다. 그래서 대퇴골 부러진 상태로 자기가 죽을 수가 없어서 얘를 좀 살려놓으려고 죽지 않고 견뎌놨대죠. 그래서 이제 사는데 첫째 자기가 사십 일 동안 울었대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사십 일을 울고 나니까 눈물이 더 안 나오더래요. 그렇지만 눈물은 안 나오지만은 엄청난 자기가 이러한 이 쓰라림 속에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 일. 참 이 사십 일이라는 게 하여튼 이상하게 사십 일이 지나니까 눈물이 더 안 나오더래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즐긴 이게 쉽게 빠져들어간 게 뭐냐면은 고독이랍니다. 고독. 한없이 자기는 세상에 혼자 떨어진 사람처럼 이런 고독감을 느끼게 됐다는 거죠. 심한 고독감. 그래서 자기 생활 패턴도 좀 바뀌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너무 고독하니까 전에는 그렇지 않았지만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이 고독을 이겨보려고 이 티비를 보는 그런 습관이 생겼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고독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상하게 자기의 죄책감이 생기더래요. 죄책감. 이 죄책감은 뭐냐면 어? 어떻게 어머니하고 부인하고 애가 죽었는데 내가 굳이 살 필요가 있느냐? 나는 뭐, 뭐 때문에 살아있지? 어? 이러한 어, 자기가 사는 거에 대한 죄책감, 이러한 내가 그때 죽었어야 되는 게 아니냐, 어? 어. 이런 생각을 이, 가지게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이 사람이 가지게 된 거는 심한 우울감에 빠졌다 그럽니다. 아, 나는 사실은 이 우울감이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어요. 자기가 밤에 한 뭐 거의 열 시간을 자고 또 아침에 일어나는데 이 우울증에 빠지니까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고자 하는 힘도 없더래요. 그게 우울증의 증상인가 봐요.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일어나지질 않는다는 거야. 너무 이게 무력해져 가지고.
그리고 기껏 앉아가지고 침대에 앉으면은 그냥 멍해져가지고 한 한 시간 동안 앉아있다가 그제서 겨우 발걸음을 떼는 이러한 상태에 자기가 빠졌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러한 입장에 없으니까 도대체 우리가 오늘 욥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겠지만은 제가 어떻게 욥의 오늘 독백을 갖다가 우리들이 조금 거기에 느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결국은 제가 제럴드 시처 책을 다시 한번 꺼내서 오늘 쭉 읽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자세하게 자기의 이런 어, 이 상실감, 이 다 상실감에서 오는 건데 사십 일 동안 울었고 눈물이 말랐고, 그 다음에 심한 고독에 빠졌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살아 있어야 되지 하는 이런 죄책감에 빠졌고, 그리고 심한 우울증에 빠졌다는 거죠. 근데 이러한 패턴이 좀 비슷한가 봐요. 왜냐하면은 그 유명한 대학의 야구 선수였던 이 스티브라고 하는 친구가 농장에서 이 일을 좀 돕다가 넘어졌는데 그것이 이 반신불수를 가져왔습니다. 반신을 못 쓰는데, 근데 이 스티브도 똑같이 말이죠. 자기 처지에 대해서 슬퍼하고, 어? 슬퍼하고, 보다 한없이 고독하게 느끼고, 굳이 이렇게 살, 살 필요가 있느냐? 어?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우울증에 빠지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이 상실감, 이 하반신을 잃어버린 상실감 속에서 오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러한 감정들이 거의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공통적 같아요. 어제 말이죠. 저하고 제 집사람하고 또 우리 최병수 목사님하고 어, 우리가 손성래 집사님 뇌수술한데 중앙대병원에 심방을 갔어요. 근데 이제 손성래 집사님이 예, 뭐라 그럴까, 굉장히 그 샬롬 찬양대에서 그분하고 같이 지내신 분은 어, 그 알겠지만 그분이 굉장히 감정이 풍부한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샬롬을 지휘할 때 보면은 굉장히 그 그냥 액션을 갖다가 많이 취하면서 지휘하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샬롬 대원들하고도 상당히 같이 정으로 굉장히 가깝게 지내는 그런 관계였다 그럽니다.
근데 이제 어제 이제 그 전 주일날, 그 주일날 제 방에 이제 그 부인 되는 김정현 집사가 찾아와서 우는데, 그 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기 남편이 살려고 하는 의지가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살려고 하는 의지가. 그래도 이같이 병에 걸렸으면 내가 어떻게 해서 나아야 되겠다. 어? 낫고자 하는 의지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없, 없으니까 옆에서 간호하는 분들이 너무 힘들더라 이거지. 어? 그래도 옆에서 그 정말 뇌수술 받으면 옆에 있는 옆에서 부인하고 아들이 남편을 간호하는데, 남편이 그러면은 아 그래도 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어떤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말이지. 근데 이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막 우세요. 그러니까 저도 참 답답하기 그지없잖아요. 그래서 아유 빨리 심방은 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이제 화요일 날 심방을 갔었는데 그 김정인 집사 얘기가 똑같아요. 도대체 감정이 없어. 전혀 감정이 없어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살려고 하는 이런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경우하고는 좀 다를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왼쪽 뇌, 왼쪽 뇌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왼쪽 뇌 수술을 했으니까 언어가 망가졌다. 왼쪽 뇌가 언어, 언어, 언어니까 언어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뇌를 또 수술해야 된대요. 그런데 지금 상태로는 오른쪽 뇌를 수술할 수가 없어. 조금 더 몸이 건강이 좀 회복된 다음에 오른쪽 뇌를 수술해야 되겠다 이거죠. 근데 오른쪽 뇌가 망가졌다 그러면은 오른쪽 뇌는 감정이지. 감정이 망가진 거죠. 그러니까 언어 상실, 감정 상실 이렇게 되, 되니까 그래도 저, 제, 저하고 집사람하고 최 목사님 가니까 알아는 봐요. 어? 알아는 보는데 영 이 감정이 없고 살고자 하는, 글쎄 그것이 뇌가 망가져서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지 아니면 스스로 아 이렇게 살아서 되겠는가 하는 어떤 자포자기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거나 너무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 정말 무거웠어요. 그래도 심방 가서 우리 성도가 아유 목사님 어떻게 해서 제가 나아야죠 이러면 얼마나 이 심방 간 사람도 어? 마음이 기쁘고 말이지 또 소망을 갖게 되냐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으니까 너무 마음이 무거운 가운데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욥을 보면은 아니 그렇게 의로운 사람이 오늘 성경에 보면 세 가지 아니에요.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거야. 왜 자기가 태어났냐 이거지. 두 번째, 자기가 태어날 때 유산이 되던가 사산이 되던가 뭐 낙태가 되던가 뭐 이러지. 왜, 왜 자기가 이, 이같이 태어나자마자 어? 어머니 무릎에서 어머니 젖을 빨게 됐느냐. 너무나 그것이 저주스럽다 이거죠. 세 번째는 아, 자기 죽고 싶은 이십 절로부터 이십육 절에 죽고 싶은데 죽지 못하겠다는 거, 죽지, 죽는 것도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러한, 이러한 일련의 이야기가 오늘 아, 이 욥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이십육 절에 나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면서 오늘 욥기를 좀 생각해 보죠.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말을 내어 가로되 나의 낫날이 멸망하였었다면, 나말을 배웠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었다면, 그날이 캄캄하였었다면, 하나님 위에서 돌아보지 마셨다라면, 빛도 그날을 비치지 말았었다라면. 우리가 이제 여기 읽어가면서 하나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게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첫날 어둠 속에 있을 때 창세기 일 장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항상 빛은 생명 또는 생명 창조를 가르칩니다. 반대로 어두움하면은 죽음을 가리켜요. 죽음. 그래서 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욥기 삼 장을 읽어가면은 왜 빛이 없었다면, 왜 어둠이 있었다면, 이런 이야기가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요. 성경에서 빛은 뭐요? 생명. 어둠은 뭐요? 죽음을 가리켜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머릿속에 집어넣고 읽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넘어가죠. 그래서 사 절, 사 절 읽습니다. 아, 삼 절 시작. 나의 낫날이 멸망하였었다면, 나말을 배웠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었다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그게 죽음이죠. 하나님 위에서 돌아보지 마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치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어둠이 계속됐더라면 죽음이죠. 유암과 사망의 그늘이, 유암이란 것은 구름이 잔뜩 껴가지고 하늘에 구름이 잔뜩 껴서 이 땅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유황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었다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다라면, 낮을 캄캄케 하는 것이 그날을 두렵게 하였었다라면 다 어둠이죠. 그날이 어둠이었으면 내가 어? 살아서 나오지 않고 죽었을 텐데, 이런 얘기죠. 육 절 <clears throat> 그 밤이 심한 어두움에 잡혔었다면, 어둠은 죽음이죠. 해나 수 가운데 기쁨이 되지 말았었다면, 달에 수에 들지 않아였더라면, 그냥 어둠이 계속 됐, 됐더라면 좋았을 뻔했다 이거죠. 칠 절 그 밤이 적막하였었더라면, 그 가운데 즐거운 소리가 일어나지 말았었더라면. 팔 절 나를 저주하는 자 곧 큰 악어. 이 여기서 악어는 그 레비아단을 가리키죠. 항상 악어는 큰 용을 가리키죠. 그래서 악은 빛을 어둡게 만드는 걸 갖다가 성경에서는 큰 악어, 레비아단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항상 성경 어디서나 나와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가엘이라고 하는 이 하늘의 천사가 우리가 어, 서양의 교회 가서 보면은 삼지창을 가지고 이 용을 찔러 죽이는 게 나와요. 이 용이 바로 레비아단입니다. 이 레비아단, 어둠을 가져다 죽음을 가져다 주는 레비아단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팔 절에 나를 저주하는 자, 큰, 큰 악어가 막 격동해서 욥이 태어난 날 어두웠었다라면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욥은 그날에 이 레비아단, 이 악이 막 활동을 해서 그날이 어두웠었다라면 차라리 좋았을 뻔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구 절 시작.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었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 동틀, 동, 보지 못하였다면 좋았을 것을. 아야 그날이 어두웠다라면, 자기가 태어난 날이 어두웠었다라면 좋았을 뻔했다. 자기가 죽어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뻔했다. 근데 십 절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였고 내 눈으로 환난을 보지 않도록 하지 아니하였으면 이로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지금의 환난을 이런 보지 않도록 하지 않았다 이거죠. 자기가 태어났다 이거죠. 십일 절 이제 모태에서 죽어서 나왔으면 하는 이야기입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째 어째 내 어미가 낳을 때 내가 숨지지 아니, 다 사산이죠. 저 어머니 태어서 죽어나오지 않은 거 사산이죠. 어째 내 어미가 낳을 때 내가 숨지지 아니했던가? 이제 출산할 때 죽는 거죠.
십이 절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유방이 나로 빨게 하였던가? 왜 내가 어? 어머니의 젖을 빨아서 이게 살아났냐? 이런 하나 자기 산 것에 대한 하나의 이 원망이죠. 십삼 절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다. 이게 뭐냐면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다 하는 건 죽었을 것이다 이 말이죠. 자, 그렇지 않으면 죽었을 것이다. 그러면 십사 절 자기를 위하여 거친 털을 수축한 세상의 임금들과 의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죽음, 죽은 자리에는 그 임금들도 있고 의사들도 함께 죽는 자리에 있을 것이다. 십오 절 혹시 금을 가지고 은으로 집에 채운 목배들도 함께 있을 것. 그러니까 죽은 자리에는 부자들도 함께 있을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십육 절 또 부지 중에 낙태한 아이 같아서 세상에 있지 않았, 않았겠고 빛을 보지 아이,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자기가 이렇게 죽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래요. 자기가 태어날 때 어? 부지중에 낙태한 아이같이 또는 빛을 보지 못한 태어난 아이같이 그렇게 죽었으면 좋았을 것이다. 십칠 절 시작. 거기서는 악한 자, 거기서는 여기서 거기서는 지옥입니다. 스올입니다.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지옥에서는 죽음에서는 곤비한 자가 평강을 얻으며, 이제 죽음에 대한 어떤 이 아주 내가 이 고통을 피하는 길이 욥에게 있어서 뭐냐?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현재 고통을 피하는 길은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고통을 피하는 길은 자기가 죽는 게 제일 낫다 이거죠. 그래서 죽음을 지금 이렇게 찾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고 죽음, 죽음 스올에서는 거기서는 스올에서는 곤비한 자가 평강을 얻으며, 십팔 절 거기서는 스올 죽음 죽은 스올이 이제 지옥이라고 말하죠. 거기서는 지옥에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이 있어 감독자의 감독자가 너 이리 가 저리 가 이렇게 지시한 소리도 감독자가 지옥에는 없을 것이다. 십구 절 거기서는 작은 자나 큰 자나 일반으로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노인이라. 이게 지옥에 대한 하나의 천사입니다. 어, 지옥에는 이, 이 땅처럼 뭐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고 이 땅처럼 뭐 주인이 있고 종이 있고 그렇지만 죽음에서는 그런 게 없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죽음, 죽음을 이 희망하는 바라, 바라는 이 욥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 절로부터 이십육 절은 욥이 사실은 죽으려고 해요. 근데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죽으려고 하지만 죽을 수가 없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이십 절 어찌하여 이 곤고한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한 자에게 생명을, 왜 나를 하나님 나에게 어? 빛을 주셨고 하나님 왜 이같이 이 여러 가지 상실감 때문에 번뇌하는 나는 왜 나는 살려주셨습니까? 어? 어? 나도 어? 우리 아들들 딸들 죽을 때 나도 죽었어야지. 내가 왜 살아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내 종들이 죽을 때 나도 죽었어야지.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 없는 이 안타까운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고 그것을 구하기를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참보다 더하도다. 자기가 죽기를 그렇게 바라지만은 땅에서 이 보배를 찾는 자가 정말 땅을 아무리 파봐도 보배 찾기 어렵잖아요. 그것처럼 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기처럼 어려운 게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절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그러니까 죽음을 찾는 자가 무덤을 찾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이거죠. 이십삼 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이 주셨는고. 여기서 보면은 이 조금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런 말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좀 하나님 왜 나는 살려주셨습니까? 이런 어떤 원망이 여기 들어있어요. 하나님 왜 내가 태어나, 태어나 자기 생일을 저주하는 것도 결국은 이 땅에 태어나게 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죠. 이십사 절 나는 먹기 전에 탄식이 나며 나의 앓는 소리가 물이 끊어지는 것 같구나. 먹기 전에 탄, 항상 자기는 탄식이 하고 자기가 고통이, 여러분들 폭포수에서 물이 쏟아질 때 그 폭포수의 소리가 크죠. 그처럼 자기 앓는 소리가 크다 이거죠. 너무 아파가지고 어? 온몸을 이같이 욕창이 나서 박박 긁으면서 고통하는 그 소리가 마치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는 소리같이 크다 이거죠. 그만큼 자기는 고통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 그러니까 자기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말할 수 없는 고통이죠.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이 내게 그대로 임하였구나. 그래서 이십육 절 평강도 없고 자기는 안원도 없고 안식도 없고 고난만 임하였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이러한 이야기가 이 욥기 삼 장에 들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욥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욥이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한다고 해서 욥이 하나님을 떠났느냐? 그게 아니죠. 욥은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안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분이 바로 욥이다. 어? 정말 엄청난 고난 앞에서 난 이런 고난을 준 하나님은 나 안 믿어. 나, 나 다시는 그런 하나님 안 믿어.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갔다면 욥의 아내와 똑같죠. 그랬다면 사탄이 원하는 대로 욥이 행동한 거죠. 그런데 욥기는 사탄이 원하는 대로, 사탄이 생각한 대로 욥이 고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었어도 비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항, 항의와 원망은 늘어놓는지 뭐라, 늘어놓는지 모르지만은 끝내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해답을 찾았다는 게 욥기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욥기를 공부하면서 열왕과자가 하나님께 항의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어? 이 제를 시점 목사님도 그랬어요. 하나님, 제가 뭐 이렇게 잘못했길래 하나님 이렇게 삼 대를 데려갑니까? 이러면서 하나님께 항의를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항의했고 하나님 안에서 해답을 찾은 거죠. 욥기가 우리에게 주는 이 교훈은 바로 그런 거예요. 열왕과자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어려운 일을 당했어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나아가서 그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에게서 해답을 찾고 회복을 얻는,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욥기가 보여준 욥의 경건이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갑니다. 시작. 욥의 고난이 어찌나 심했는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고 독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쉼없이 계속해서 그에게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저주하지는 않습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심한 고통을 느끼고 있지만 이러한 고난에 대한 해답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이 임할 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또 죽었으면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